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마르의삶 오마르입니다. 오늘은 이성의 전화번호를 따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우선 이건 제가 아는 여자 지인에게 들은 이야기예요. 사실 저는 전화번호를 묻는 타입은 아닙니다. 아, 쑥스러움이 <laughs> 많아서. 뭐 아무튼 오늘은 어, 결론부터 내고 이야기를 시작할게요. 그러니까 제 지인의 충고는 전화번호를 물어보지 말고 차라리 자기 번호를 줘라 였습니다. 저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문제여서 그게 어떤 차이가 있나 물어봤죠. 제가 제 지인에게 들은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열의 아홉은 남자가 여자에게 번호를 물어보니까 그렇게 상황을 정할게요. 여자가 번호를 요청당했을 때 어떤 마음일까요? 이 남자가 마음에 든다, 안 든다 그런 것들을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왜냐면 남자는 그 시간이 길든 짧든, 그러니까 몇 달을 지켜봤건 몇 분을 고민했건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여자 앞에 섰지만 여자는 이제 남자의 존재를 확인한 지 십 초밖에 안 됐으니까요. 있는지도 몰랐던 사람이 불쑥 튀어나와서 나 마음에 들어요? 라는 식으로 전화번호를 물어보면은 일단 제일 처음으로는 당황하겠죠. 빠른 시간 내에 남자를 스캔한 뒤에 번호를 줄지 말지를 결정해야 합니다. 어렵죠. 이게 굉장히 거의 외모나 몇 마디의 말투로 그걸 결정을 해야 하니까요. 여기서 남자들이 착각하는 것은 그래도 아무튼 마음에 들면 번호를 주겠지라는 생각이에요. 근데 여자에게는 이 남자를 여유 있게 평가할 시간 자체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선택을 포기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. 어쩌면 다른 방법으로 만나서 천천히 알아갔으면 잘 이루어질 수도 있었을 텐데 너무 급하게 결정해야 하는 상황이라 차라리 골라놓고 썩은 사과일 바에는 안 사는 게 낫다는 결론을 낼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번호를 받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건 꼭 여자가 남자를 마음에 들어한다는 뜻은 아닙니다. 바로 거절하기는 조금 아까워서 번호를 준 것일 수도 있고, 그리고 거절을 잘 못해서 그냥 영혼 없이 준 것일 수도 있어요. 물론 잘 되면 다 좋을 텐데 연락을 시작한 다음에 흐지부지 되거나 실망하거나 하면은 사실 남녀 모두에게 안 좋잖아요. 시간 낭비, 마음 낭비하고 또 찌꺼기 같은 관계가 생기고 친구도 아니고 전남친도 아닌 이상한 사람 한 명을 또 차단 목록에 넣어야 합니다. 여러 가지로 부담스럽고 짜증나고 피곤한 일이죠.
오마르의 삶.
그러면 전화번호를 받는 게 아니고 자기 번호를 주는 건 뭐가 좋을까요? 우선 여자의 부담감이 확 줄어듭니다. 정체도 모르는 사람에게 내 번호를 알려줄 필요가 없죠. 그리고 그 부담감이 줄어들면 좀 더 긍정적으로 상황을 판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 여자가 이전에도 번호 요청을 받아본 적이 있다면 그 앞에 남자들보다 확실히 다른 인상을 줄 수 있겠죠. 배려심도 느껴질 거고요. 번호를 받는 게 아니라 주는 그 행동 자체로 어쩌면 점수를 딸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부터는 제가 혼자 생각해본 것들인데, 남자가 번호를 알려주면 제 생각에 여자 기준에서 최악만 아니면 카톡 친추를 해서 염탐을 해볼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프사랑 배경 사진을 좀 신경 써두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카톡 남긴 말에 인스타그램 주소 같은 걸 적어놔도 좋을 것 같아요. 보통 남긴 말에 그런 건 잘 안 적잖아요. 그러니까 여자를 겨냥해서 자, 와서 보시고 나를 평가해주세요. 그러고 마음에 들면 연락을 시작해봅시다 라는 식인 거죠. 그러면 여자 입장에서는 쓸데없이 번호 노출, 카톡 대화 등을 할 필요가 없고 여유를 가지고 남자에 대해 고민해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런 과정 자체가 부담스러웠던 일반적인 케이스에 비해 그 자체로 호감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. 자, 한 가지 남자들이 걱정하는 거, 내 번호만 가져가고 연락이 안 오면 어떡해요? 저는 이거는 좀 이상한 말인 것 같은데, 싫으니까 안 오겠죠. 싫다는데. 그러니까 안 될 거라면 어차피 안 되는 건데 부담스럽게 밀어붙이는 것보다 좀 깔끔한 방법이 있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. 어, 남자분들이 어, 배려심 있는 모습을 보이면 성공률이 더 높아지지 않을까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